こんにちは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어 강사 김상효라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일본어 개요, 아, 일본어 능력 시험의 개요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 이번 시간에는 그 문자 어휘에 대한 파트를 조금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자 어휘의 비법을 좀 전수를 해드리면 첫 번째 유형부터 분석을 해드릴게요. 유형을 분석을 해야지만 대충 내가 볼 시험이 어떻게 나오냐라는 것들을 머릿속에 그리고 있어야지만 시험을 좀 차곡차곡 차례차례 하나하나씩 대처를 할 수 있겠죠. 이런 것들이 이제 뭐 멋있게 말을 하면 이미지 트레이닝이라고 하죠. 아무튼 유형을 먼저 분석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평소에 공부를 할 때 이 문자 어휘 파트의 각 파트를 어떻게 대비하느냐에 대해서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자 어휘의 첫 번째 파트를 한자 읽기라고 합니다. 여기 보이시죠? 한자 읽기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다섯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이 분 이내로 푸는 게 좋아요. 다섯 문제를 정확하게 원래대로 좀 고득점을 맞기 위해서는 단어를 딱 보고 바로 이제 선택지에서 있는 보기를 고르는 거죠. 충분히 학습이 되고 단어를 많이 외우면은 바로바로 골라낼 수 있어요. 뭐 그런 말 있잖아요. 답이 보인다. 아, 난 정답이 보여. 이러면 너무 좀, 좀 까칠하고 재수없을 수 있으니까. 아무튼 만약에 답이 좀 정답이 일 번인지 이 번인지 헷갈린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포기하지 말고 바로 찍어버리지 말고 문장을 한번 읽어보세요. 천천히. 아, 이게 이런 뜻이구나 라는 것들을 보면은 그 중에서 내가 외웠던 단어들이 머릿속으로 조금 살아나면서 뭐 일 번과 이 번 중에 하나를 또 골라낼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자, 어쨌든 뭐 문줄, 문장 안에 이게 문제가 밑줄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단어를 어떻게 읽느냐, 즉 한자를 히라가나로 어떻게 읽느냐라는 것들이 나온다는 거예요. 다섯 문제가. 출제 유형을 보면은 음독과 훈독을 일단 구별을 해야 돼요. 음독이 뭐냐? 음독은 소리 나는 대로 읽는 거죠. 훈독은 뭡니까? 훈독은 소, 어, 뜻을 가지고 읽는 거예요. 한마디로 음독 같은 경우에는 뭐 우리 그렇죠. 뭐 의사라고 하는데 선생님 그 고치시는 아픈 자를 다스리시는 분은 이제 의사라고 하는데 일본어로 말하면 이걸 이샤라고 해요. 이렇게 소리가 비슷한 단어, 한자어로 된 단어들을 소리 나는 대로 읽으면 음독이 됩니다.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 뭐 예를 들면 뭐, 뭐 나를 일본어에 나나 저 할 때 와타시라고 하죠. 그게 원래 사자예요. 그쵸? 뭐 사철, 뭐 사, 뭐 사유재산 할 때 쓰는 건데 음독으로 읽으면 시가 되겠지만 훈독으로 읽으면 와타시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한 글자로 된 단어들이 충분히 이제 음독으로, 아, 죄송, 훈독으로 많이 나오게 되는데 그런 것들을 먼저 구별하게 되면은 음독과 훈독을 구별하시면은 문제를 푸는데 정답을 푸는 데 있어서 보기가 음독이 주어지고 훈독이 같이 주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럴 경우에 일단 만약에 이게 한자 문제가 음독이다, 음독 문제야 이건 하면은 그 선택지 보기에 있는 훈독을 좀 지워버리고 나머지 음독만 가지고 이제 문제를 푸시면 되니까. 그리고 이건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 어떤 게 음독이고 어떤 게 훈독이냐라고 하면은 음독은 중국에서 온 한자의 영향을 많이 받는 단어예요. 학생, 뭐 의사, 뭐 선생님 이렇게 소리 나는 대로 읽는 단어들, 즉 두 글자 이상의 이렇게 두 글자 이상의 단어가 모아져 있어야겠죠. 그럴 경우에는 음독으로 읽는 경우가 많고, 훈독 같은 경우에는 한 글자로 된 단어는 거의 대부분 훈독입니다. 백 퍼센트라고 말할 수는 없고요. 이런 경우에는 이제 어 이건 훈독 한자일 수도 있겠구나. 내가 아는 거면 상관없겠죠. 모를 때, 모르게 되면은 찍어야 되잖아요. 그 찍을 때 어 이건 훈독이야. 그래, 훈독 파트에서 골라야지 라고 생각을 해보시는 게 정답을 맞출 수 있는 확률을 조금이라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굉장히 치사한 건데 이 번 보시면 여기 장단음이랑 초금, 탁음 구별하기가 있어요. 장단음이 뭐냐 하면은 장음이죠. 일본어에서 장음을 파-, 담당하는 파트가 우예요. 그래서 우리 뭐 감사합니다 라고 하면 아리가토 고자이마스라고 하죠. 이걸 뭐 누가 촌스럽게 아리가토 우 고자이마스라고 하는 사람 없잖아요. 이 우자가 장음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 우가 있느냐 없느냐라는 시험 문제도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단어를 외울 때 아, 우자가 있으면 의식적으로 발음을 하면서 외우는 게 제일 좋으니까 우를 좀 길게 하시는 거죠. 뭐 아리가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가코 학교 이런 느낌으로. 자, 그리고 삼 번 같은 경우에 이제 예외적인 한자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 이런 것들은 난독어라고 해요. 음독과 훈독이 결합하거나 이런 것들 사실상 맞추기가 좀 어렵죠. 난이도 좀 높고, 하지만 많은 문제수가 나오는 것도 아니고 단어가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에요. 나와 있는 단어들 중에서 우리가 학습을 하면서 문제를 풀면서 혹은 단어를 보면서 어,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말했던 단어들이 책에서나 있어, 이런 것들은 좀 예외적으로 정리하시는 게 편하겠죠. 예외는 많이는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예외라고 하니까. 마지막으로 일반적인 한자 읽기라고 하는데, 일반적인 한자 읽기는 말 그대로 음독이냐 훈독이냐를 따져가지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섯 문제가 출제가 되고 시간은 총 이 분 이내로 푸는 게 마지막에 있는 시험 문제까지 다 풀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너무 오랫동안 끙끙 앓고 있으면 시험 문제 다 못 풉니다. 내가 아는 거는 다 풀어야죠. 모르는 건 찍더라도 내가 아는 것도 놓치게 되면 안 되니까 일단 시간은 이 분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평소에 학습 팁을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한자 읽기는요, 기본적으로 음독과 훈독이 어떻게 되느냐, 음독이 뭐고 훈독이 뭐냐라는 정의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장음과 초금 같은 것들, 뭐 탁음 같은 것들 있죠? 이런 것들이 처음에 단어를 볼 때 그대로 읽으면서 연습하시면 됩니다. 장음은 아까 말했지만 좀 우자를 길게 말하는 거. 탁음 같은 경우에는 뭐, 뭐 카의 탁음은 가니까 그 일반적으로 거기 써있는 단어대로 연습을 하시면은 탁음은 어렵지 않게 연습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초금도 마찬가지고. 다음, 요게 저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 소리를 내며 암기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단어가 이제 외울 때예요, 여러분들. 눈으로만 외우면은 사실은 시간이 오래 안 가요. 암기하는 시간이, 기억력이 오래 안 간다는 거죠. 그리고 쓰면서 외운다라는 것들은 조금 더 오래 갑니다. 그냥 눈으로 보는 것보다 오래 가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 방법이 요거잖아요. 소리를 내면서 읽는 거. 소리를 내게 되면은 이 기억 속에 어딘가에 여기 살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눈으로 봤는데 몰랐을 때 소리를 들어서 아, 이걸 내가 이렇게 발음했었지 라는 것들을 조금만 연상할 수 있다면 몇 문제 안 되니까 다섯 문제 정도니까 그 중에서 한 문제라도 이런 식으로 풀 수가 있다면 좋겠죠. 아무튼 요게 일단 여러분들 그 암기할 때 가장 오래 가는 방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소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외적으로 읽는 단어들은 별도로 정리하자. 뭐 예외는 역시 좀 따로 정리해서 연습장 옆에다가 혹은 노트 옆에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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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모를 하시는 게 좋겠죠. 다음 두 번째 파트는 한자 표기입니다. 한자 표기는 쉽게 말하면 한자 읽기가 한자를 히라가나로 읽는 거예요. 한자 표기는 히라가나를 한자로 바꾸는 겁니다. 파트 일의 문제 일의 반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역시 다섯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그리고 이 분 이내에 문제를 풀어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뭐 주어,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히라가나를 한자로 바꾸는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출제 유형을 보면은 아, 요게 조금 음, 문자 어휘 중에서는 까다로울 수 있어요. 왜냐면 비슷한 발음의 한자가 나오거나 혹은 비슷한 형태의 한자가 나옵니다. 헷갈려요. 보기 일 번과 이 번이 거의 똑같이 생겼어. 어? 이거 뭐 차인지 잘 모르겠어 할 정도로 비슷한 단어들이 나오거든요. 하지만 다섯 문제 중에서 음, 두 문제 이상 나오는 경우는 없기 때문에 어, 정말 어렵다라고 하면은 시간 관리를 위해서 잠깐 별표하거나 하거나 아니면 보기 하나만 골라두고 넘어간 다음에 다음 문제 다 풀고 그 다음에 우리가 별표 표시했던 문제들 이런 것들을 뭐 찍던지 아니면 생각이 날 수도 있으니까 뭐 독해 지문이나 문법 지문에서 나올 수도 있으니까 포기하지 말고 마지막에 다시 한번 풀어보는 걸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비슷한 의미, 뭐 다 대부분 이런 거예요. 비슷한 발음, 비슷한 형태, 비슷한 의미를 가지고 헷갈리게 하는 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요래 가지고 이제 문제 출제하시는 분들이 선택지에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한자들, 실제로는 없어. 이 한자 읽어보세요. 일본 분한테 하면 어 이거 뭐야? 너 왜 이런 걸 가지고 왔어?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아예 없는 단어를 짜집기 해서 만드는 형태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단어가 출제가 된다라는 것들만 머릿속에 염두에 두시고 나중에 우리 실전 문제 풀 때 다 같이 한번 풀어보면서 아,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구나 라는 것들을 배워볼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 평소에 학습 팁을 보시면은 음, 읽고 쓰며 외우자. 아, 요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무래도 모든 선생님들이 다 요렇게 읽으면서 단어를 외우는 것들을 좀 권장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기억력이 조금 더 오래 갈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게다가 청해에도 도움이 됩니다. 발음으로 외우는 것들이 이제 나중에 귀로도 들리기 때문에. 다음 비슷한 한자가 나왔을 때 이제 구성 요소를 분해해보자 라는 것들인데 주로 부스 같은 것들 있죠. 여기도 이렇게 제가 어, 몇 가지 많이 나오는 부스들이 좀 정리해 놨어요. 여기 보시면 뭐 여기 손숫자도 있고, 그 다음에 요 마음심자도 있고, 그리고 여기 고기육자 아니에요. 이 고기육자는 몸에 관련된 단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요거 그 옆에 있는 한자 달월자 아닙니다. 달월자 말고 좀 길게 쓰는 거 있죠. 약간 어, 달월자인데 뭔가 좀 길게 써 있어. 이러면은 몸에 해당하는 단어라 보시면 돼요. 뭐 예를 들면 여러분 머리 혹은 뭐 어깨 혹은 뭐 다리 이런 거에 다 요 단어가 들어 있습니다. 아, 이런 단어가 보면은 아, 이 단어는 몸에 관련된 단어구나 라는 것들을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만약에 문제에 이제 해석을 하는데 몸에 관련된 단어가 아닌 거야. 근데 얘가 나왔어요. 그러면 그건 이제 지우고 다른 것들 선택지를 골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부스를 꼭 알아두세요. 손 숫자는 손으로 하는 행동들, 부스는 옆에 보이시죠? 그리고 마음 심자는 요 마음으로 느끼는 것들이나 혹은 마음에 해당하는 감정 같은 것들 쓰는 동사들이 동사나 형용사가 많이 있어요. 자, 세 번째 파트로 넘어가겠습니다. 문제 삼의 단어 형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것도 역시 다섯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이 분 이내에 풀어야 돼요. 이 문자어휘의 파트를 다 푸는데 이십 분이 넘어서는 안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어, 점점 집중력은 떨어지고 나중에 이제 독해 문제 들어가게 되면 막 중문 독해 좀 길고 장문 독해 뭐 뭘 읽었는지 모르고 막 졸리고 엉덩이 아프고 화장실 가고 싶고 이러면은 집중력이 어마어마하게 떨어집니다. 그 시간에 조금 앞에 있는 파트들을 빨리 풀어서 독해 파트로 먼저 넘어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뭐 사람마다 독해를 먼저 푸는 게 좋습니까? 문자 어휘를 먼저 푸는 게 좋습니까? 라고 물어보는데 저는 그냥 문자 어휘부터 푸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어려운 것들은 대신에 시간 관리를 위해서 넘겨두고 나중에 다 풀고 나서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걸로.
자, 요게 이제 여러분 간단하게 말하면 여기 뭐 파생어 같은 거 써 있고 뭐 여기 뭐 복합어 이런 거 써 있잖아요. 이게 뭐냐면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런 거 있죠. 평등 말고 뭐 비평등, 아, 아니죠. 불평등, 뭐 비평등은 없지. 아니면 뭐 평화 말고 뭐 비평화 이런 식으로 요 단어들을 바꿔가지고 앞에 무슨 단어를 붙이느냐 라는 것들이 뭐 접두어나 접미어, 파생어라고 얘기해요. 복합어라는 것들은 복합동사예요. 동사를 두 가지를 이어 붙일 수가 있는데 그 동사가 두 가지가 이어 붙으면은 뜻이 좀 달라지는 게 있고 이런 것들을 따로 정리해 준 파트가 있으니까 그거 잘 보시면서 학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많진 않아요. 복합동사가 주로 파생어, 즉 접두어 단어 앞에 뭐 붙이거나 혹은 접미어 단어 뒤에 뭐 붙이는 거 이런 것들이 나온다는 거. 출제 유형 뭐 방금 말씀드렸지만 접두어는 단어 앞에 붙는 거고 접미어는 단어 뒤에 붙는 거예요. 그다음 적절한 복합어는 복합동사를 찾아주는 겁니다. 총 다섯 문제니까 음, 세 문제 이상을 좀 노려야 되는 파트이기도 하겠죠. 학습 팁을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그래도 좀 여기 뭐 제가 좀 써놨는데 비교적 학습 부담이 적은 유형이긴 합니다. 왜냐면은 좀 쉬운 것들이 많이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아까도 말했지만 뭐 평등의 반대인 뭐 불평등 이런 식으로, 뭐 평화의 반대말인 뭐 비평화 뭐 이런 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어 우리가 한자나 이런 것들이 충분히 단어들을 학습, 명사 단어들 같은 거 있죠. 학습을 했으면은 아, 그 단어 앞에 뭐가 붙고 뭐 그 단어 뒤에 뭐가 붙고 라는 것들을 쉽게 찾아낼 수도 있는 파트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제 학습을 진행하면서 등장하는 파생어랑 복합어를 놓치지 말고 익혀두자. 복합동사 같은 것들이 많이는 안 나오거든요. 여러분은 외워야 될 복합동사가 뭐 한 백 개도 안 돼요. 단어 백 개가 너무 많습니다. 명사는 몇천 개 외우셔야 돼요. 이건 어렵죠. 물론 능력시험 이 급이 쉬운 시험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열심히 공부해 나가시면, 아, 그리고 뭐 팁 같은 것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꼭 메모해 두시거나 아니면 교재에도 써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좀 밑줄 치시고, 아, 평소부터 이렇게 공부해야겠다라는 것들만 잘 실천하시면 충분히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파트입니다. 네 번째 파트는 문맥 규정이라고 해요. 문맥 규정이 뭐냐면은 우리 또 쉽게 말을 하면 문장이 있는데 그 단어가 들어갈 곳에 가로를 쳐놓는 거예요. 이 가로 안에 무슨 단어가 쓰이느냐를 찾는 겁니다. 명사가 많이 나오긴 하죠, 아직까지. 하지만 부사, 형용사, 동사 같은 파트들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무조건 뭐 명사 위주로 외워야 된다라는 것들은 없어요, 사실은. 골고루 학습하는 게 중요한 거죠. 총 일곱 문제고 요건 일곱 문제니까 한 오 분 이내로 문제를 푸셔야 됩니다. 요거는 여러분들이 해석을 하면서 아, 밑줄 친 단어에 뭐가 들어갈까라는 것도 생각해 보시고 아니면 선택지 네 가지 보기가 나오죠. 그걸 하나씩 넣어보시는 거예요. 그 중에 제일 괜찮은 거를 골라 쓰시면 됩니다.
자, 출제 유형은 명사 간의 결합으로 이루어지는 단어 구별하기라는 것들이에요. 단어가 결합할 수 있죠. 아까도 뭐 이 약간 접미어나 접두어에 연결되는 파트이기도 해요. 그래서 뭐 비공식적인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럼 공식 써놓고 앞에다가 가로 쳐놓고 여기 뭐 써야 되느냐? 뭐 일 번 비공식, 이 번 뭐 불공식, 삼 번 뭐 부공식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그런 것들을 골라 쓰면은 쉽게 문제를 찾을 수도, 정답을 찾을 수도 있는 파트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단어 간의 호응 관계를 묻는 문제가 있습니다. 단어 간의 호응 관계도 비슷한 문제예요. 해석을 할 때 아, 이 단어, 이 빈칸에 어떤 단어가 들어가야 어떤 단어와 호응이 된다라는 힌트가 있겠죠. 힌트가 아무것도 없는데 문제를 풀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해석을 해보시면은 아, 여기에 요 단어가 들어가야 될 것 같다라는 것들을 쉽게 알 수 있어요. 그나마 그래도 해석으로 쉽게 문제를 풀 수 있는 파트가 이 문맥 규정이기 때문에 단어의 양만 좀 늘려놓으시면 하루에 뭐 열 개 처음부터 시간이 많다면, 시간이 없으면은 그래도 한 삼십 개는 외워야겠죠. 뭐 당장 한 달 후에 시험이야. 그럼 백 개씩은 외우세요. 뭐 물론 어렵죠. 물론 어렵지만 그러니까 미리미리 공부를 하시고 학습을 하시면 단어를 외우는 것만큼 점수가 올라간다는, 올라간다는 사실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학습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학습 팁이라는 건 동사와 부사를 좀 공부하셔야 돼요. 앞에는 주로 뭐 형용사나 혹은 명사 같은 파트들이 비교적 많이 나오는 거에 어, 비해서 이 문맥 규정 같은 경우에는 동사 혹은 부사 파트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음, 공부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동사는 여러분들 많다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시험에 나오는 동사들이 이백 개 정도 사이예요. 이백 개 안팎 정도. 그 정도만 외우시면은 아마 능력시험 공부하시는데 나중에 시험을 보시거나 할 때 어, 독해나 문법이나 이런 것들 모든 파트를 해석하는데 어려움이 없으실 겁니다. 장담합니다. 그리고 호응하는 단어 찾자. 뭐 호응을 해야지만 정답을 고를 수 있을 테니까. 자, 다음 다섯 번째 파트입니다. 문제 오 유의어가 있습니다. 일단 다섯 문제가 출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 삼 분 내로 풀어야겠죠. 파트 일이 어, 한자 읽기가 다섯 개, 그 다음에 한자 표기가 다섯 개, 그 다음에 단어 형성이 다섯 개, 문맥 규정 빈칸 넣는 건 일곱 개, 어, 다섯 번째 파트인 유의어는 다섯 문제, 그리고 나중에 용법 파트도 다섯 문제가 나와요. 이, 삼 분 내로 풀어주시고, 요게 여러분들 좀 착각을 하시는 게 있는데 단어 밑줄, 아, 밑줄이 쳐져 있어요. 그 문제에다가 문제지에 시험지에. 근데 그 단어와 똑같은 단어를 쓰라는 건 아닙니다. 유사한 걸 찾으라는 거예요. 즉 비슷한 걸 찾으라는 거죠. 비슷한 걸로 연결을 시키시면 돼요. 무조건 똑같은 걸 찾으려고 하면 정답 못 고릅니다.
자, 출제 유형을 보시면은 여기 잘 나왔네요. 여러분들 대체 가능한 단어를 골라주시면 돼요. 아, 요거를 이 단어로 바꿔도 지장이 없겠다. 의미는 어느 정도 비슷해야겠죠. 그리고 제시된 단어와 같은 의미 찾기, 완전 똑같거나 조금 비슷하거나 완전 똑같은 걸로만 따진다면은 정답 못 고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무조건 똑같아야 돼 라는 생각들을 좀 버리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요 문제가 여러분 밑줄이 쳐져 있는 게 다 한자는 아니에요. 그 전에 문자 어휘의 파트 이름이 파트 원에 있는 한자 읽기와 파트 투, 문제 이에 있는 한자 표기가 이제 요게 문자 파트예요. 나머지가 어휘 파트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한자로 나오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품사들을 좀 잘 공부하셔야 돼요. 한자로 안 나오는 품사, 품사 같은 것들은 뭐 부사 같은 것들, 아니면 동사 같은 것도 한자로 안 나오는 경우도 많겠죠. 역시 부사와 동사 파트를 열심히 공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많진 않아요. 명사에 비해서 많진 않으니까. 자, 학습 팁을 알려드리면, 아, 여기 보이시죠? 압도적으로 부사가 많이 출제가 된다. 압도적입니다. 정말 많아요. 많이 나올 때는 다섯 문제 중에 세 문제가 부사예요. 육십 퍼센트 이상 차지할 경우도 많기 때문에 꼭 부사를 외워주세요. 부사는 여러분들 시험에 나오는 부사 같은 경우에는 백 가지는 안 넘을 거예요. 그 백 가지 잘 정리된 요 저기 저희 책에 학습할 수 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거기에 있는 부사들을 최소한으로 외워주신다면 아마도 거의 대부분에 있는 부사 파트 문제들은 다 해결할 수 있을 정도로 학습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n2만으로는 좀 부족할 경우도 있어요. 그럼 만약에 n3를 보신 분들은 n3에 있는 부사 내용도 같이 정리해 주시면 좋겠죠. 자, 마지막 파트입니다. 문제 육이 용법 파트입니다. 용법을 쉽게 말씀드리면 여기 맨 세 번째 있죠. 주어진 단어가 올바른 용법으로 쓰였는지 안 쓰였는지. 아, 요게 보기가 네 가지잖아요. 선택지가 네 개인데 그 중에 하나만 올바른 문장이고 나머지는 그 단어가 잘못 쓰인 거예요. 아, 그 잘못된 단어들을 지워나가다 보면은 마지막에 남는 하나가 있겠죠. 이게 정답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건 정답으로 풀지 말고 오답을 골라내시는 과정이 중요한 것 같아요. 아, 평소에 충분히 좀 학습을 하게 되면은 시간만 좀 따라준다면은 아마도 다섯 문제 중에 세 문제 이상 여러분들이 풀 수 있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다섯 문제고 오 분 이내로 푸셔야 돼요. 이게 좀 보기가 길기 때문에 여러분 다 읽어주셔야 되는데 너무 오랫동안 막 고민하고 머리 쥐어뜯고 시계 보고 막 이러면 시간 다 갑니다. 아까도 항상 말씀드리지만 내가 아는 건 다 풀어야 돼요. 그래서 어려운 것들은 체크만 해놓고 음 그래 이거 어렵네 넘기자. 다 풀고 어 어려운 것들 다시 한번 푸시면 돼요.
자, 요거 이제 어, 여러분들 출제 유형을 보시면 단어의 의미상 오류를 구별하셔야 됩니다. 의미상의 오류가 뭐냐면은 그 단어가 올바르게 쓰이지 않는 거, 해석이 잘못됐다는 거죠. 그 단어만 알게 되면은 쉽게 고를 수 있어요. 몰라서 문제지. 그러니까 이제 언어 지식은 여러분 단어를 많이 외워야겠죠. 단어를 많이 외우는 게 능력시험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단어의 절대량에 비례해서 점수가 올라갑니다. 여러분이 지금 열심히 외우는 그 단어 하나하나가 여러분들이 점수를 올려주는 가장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품사의 적절한 사용 구별하기, 요게 있는데 예전에는 이 시험이 상당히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이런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 동사와 형용사가 조금 애매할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조용하다. 동사입니까? 형용사입니까? 동사 아니에요, 여러분. 동사가 무슨 뜻이에요? 동사는 움직임을 나타내야죠. 조용하다가 어떻게 움직임을 나타냅니까? 조용하다는 형용사예요. 일본어에서는 나 형용사라고도 하고 뭐 예전 책에서는 형용동사라고도 하죠. 조용하다라는 것들은 상태나 성질을 나타내는 거예요. 이런 것들은 다 형용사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뭐 형용사에다가 뭐 스루를 쓸 수는 없잖아요. 여러분도 외울 때 뭐 조용하다가 시즈카다 라고 외웠는데 만약에 이제 어 문맥 아 여기 여기 용법 파트에서 문제가 출제가 될 경우에는 시즈카 다음에 스루를 써버립니다. 그럼 그런 거 쓰면 안 되겠죠. 그리고 여러분 유명하다 동사예요, 형용사예요? 형용사 아니에요, 동사죠. 아니죠. <laughs> 형용사죠, 형용사. 동사는 다시 말하지만 그럴 수 있어요. 실수를 할 때도 있으니까 사람이. 동사는 움직임이 있어야 됩니다. 유명하다라는 것들은 그 사람이나 혹은 그 사물의 상태를 말하는 거잖아요. 이런 경우에도 역시 형용사 취급을 하셔야 돼요. 만약에 동사에 무슨 무슨 하다가 뭐냐라고 한다면 이런 것들 있죠. 공부하다. 공부는 움직임이 있는 겁니다. 쓰기도 하고 읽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운동하다. 당연히 운동도 움직임이 있죠. 이렇게 단어 무슨 무슨 하다를 보시고 어 이건 움직임이 있는 거야 라면 동사. 즉 어, 명사 뭐 운동이라는 운도 다음에 스루 붙이는 거. 유명하다 유메이 스루라고 붙이진 않잖아요. 유메이 다라고 붙여야지. 이런 식으로 품사를 한번 구별해 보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주의할 거는 어, 나 형용사와 동사의 그 관계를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해석으로 문제를 못 풀 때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뭐 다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명사와 부사, 외래어, 뭐 가타가나 이런 것들 다방면의 단어가 출제되기 때문에 종합적으로 외우시는 게 좋아요. 명사의 양이 압도적으로 많죠. 인정합니다. 많아요. 한 팔천 단어 중에서 뭐 팔천에서 만 단어 정도를 학습해야지만 이제 n two에서 어느 정도 높은 합격 점수를 얻을 수 있는데 그중에 명사가 압도적으로 많죠. 삼분의 이 이상. 나머지 삼분의 일 정도가 여러분 부사, 형용사, 동사 혹은 카타카나 이런 것들이 섞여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평소에 뭐 하루에 한 다섯 개씩 동사를 외우거나 하루에 한 세 개씩이라도 부사를 외워주면 그 기간이 쌓이면서 충분히 대비를 할 수 있는 파트가 됩니다. 시간이 없으면은 아쉽겠지만 서둘러서 외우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용법의 학습 팁을 알려드릴게요. 부자연스러운 문장을 하나씩 지워가면서 풀자라고 나와 있죠. 자연스럽지 못한 해석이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 무조건 지우세요. 아니면 어, 내가 보기에는 여기에는 다른 단어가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이런 경우도 정답이 아닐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찍기 전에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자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요거 고득점의 지름길은 문법 예문과 연계한 학습이 좋아요. 문법과 단어가 조금 결합이 되면 아무래도 문장 해석도 자연스럽고 호응도 자연스럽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문자 어휘와 문법을 열심히 공부하셔가지고 언어 지식에서 좋은 점수를 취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간단하진 않지만 이렇게 문자 어휘 학습 방법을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실제로 문제를 풀면서 아, 요건 요런 식으로 진행되는구나 라는 것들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